오늘은 냅킨 아트를 이용한 캘리그라피를 하려고 합니다. 냅킨 아트에 문양이 있는 마음에 드는 문양을 잘라주시고, 세 겹으로 되어 있는데 한 겹으로 다 잘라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위에 있는 냅킨 아트용 접착제를 가지고 발라서 붙여주는 거죠. 종이에 붙일 때는 물풀도 괜찮고요. 딱풀도 괜찮아요. 울지만 않게 잘 붙일 수 있다면 이제 괜찮고요. 다 마르기 전까지 엽서가 울지 않도록 마스킹 테이프로 주위 사방을 잡아주는 것도 중요해요. 지금 쓰는 펜은 캘리그라피용 펜이고요. 납작펜이에요. 이 펜도 어디서 샀는지 아래에 표시해 드릴게요. 넘어졌다면 무언가를 주어라. 음, 넘어졌다고 아프다고 징징거리기보다는 넘어졌을 때 무언가를 줍는 거죠. <laughs> 단어가 너무 마음에, 아, 문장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우리가 살면서 항상, 어, 똑바로 걷기만 할 수는 없죠. 넘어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고 다시 일어나고, 이런 과정들의, 과정들의 반복이 인생인 것 같은데요. 그 과정들에서 우리가 넘어졌을 때 무언가를 줍고 무언가를 얻어가는 것, 그것도 큰 공부라고 생각이 돼요. 선인장 그림이 있는 냅킨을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어, 이제 문양이 있는, 문양만 있으면 괜찮은데, 만약에 바탕색이 있는 냅킨 아트를 가, 냅킨을 가지고 작업을 할 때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요. 예, 까다로울 수 있는데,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하얀색 바탕에 문양만 있는 거를 좀 조금 선호해요. 그러면 그냥 조금씩 꾸미는 건 괜찮거든요. 그래서 고를 때는, 어, 흰 바탕에 문양이 있는 것들을 문양을 골라서 작업을 한번 해보는 거죠.
그거는 엽서 작업을 할 때, 캔버스 작업을 할 때 조금 유용하게 더 쓸 수 있어요. 안 그러면 그 전체를 커버를 해줘야 되거든요. 만약에 바탕에 있는 냅킨을 산, 쓴다 이럴 경우에 조금 작업이 많이 들어가니까 좀 힘들 수 있죠. 이번에는 반대로 글씨를 쓰고 이제 냅킨을 붙여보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글씨를 쓴 곳을 놔두고 어떻게 하면 배치를 예쁘게 할까를 좀 보시고 이제 붙여보는 거죠. 배치가 끝나면 세 겹인 냅킨을 한 겹만 남기고요. 나머지는 버려요. 그 다음에 바탕에 풀을 가지고 살짝 묻혀서 냅킨을 고정시켜주고 그 위에 다시 마감재를 칠해주는 거죠. 지금 쓰는 것은 아까 보여줬던 그런 그 냅킨 아트 전용 물풀을 가지고 작용, 작업을 한 거예요. 그러면 그 작업은 이제 마감재로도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썼다는 거 알려드립니다. 이 물풀을 칠할 때는 가운데 정중앙에서 위, 아래, 옆, 양옆을 밀어서 밖으로 밀어주는 거죠. 그래야 냅킨이 덜 울, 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정중앙에서 위로, 아래로, 또 좌우 이렇게 해줘야 덜 울 수 있어요. 그리고 냅킨은 한 겹만 남기, 남기기 때문에 굉장히 얇아져요. 그래서 잘못하면 뭉치고 찢어지기도 하거든요. 뭉치기도 하고 찢어지기도 하고. 그래서 살살 다뤄야 돼요. 지금 제가 풀 칠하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지금 아래에다가 종이와 냅킨 떨어지지 않도록 살짝 물풀을 칠하고 그 위에다가 다시 칠할 때 가운데부터 해서 위로 올리고 아래로 내리고 양옆으로 이런 식으로. 이거 보시죠? 이렇게 잘못하면 울어요. 지금 가운데에서 바깥쪽으로 해서 풀칠을 해주시는 거 보이죠? 이렇게 작업을 해야 좀 깔끔하게 나오, 나오거든요. 그래서, 어, 냅킨 아트를 할 때는 냅킨을 이제 붙일 때 한 방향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가운데 정중앙에서 이렇게 하는 거. 저의 팁이에요. 지금 또 잘못했더니 또 울 뻔했죠. <laughs> 이렇게 되거든요.
풀은 지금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근데 이제 네이버 찾으시면 아주 많으니까 뭐 여기저기 보시고 좋은 거 마음에 드는 걸로 하셔도 됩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날게요. 안녕.